안녕하세요. 분양 소식을 전하는 정실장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일제히 오르게 되면서 아파트 매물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풍선 효과로 인해 유동자금은 오히려 오피스텔과 같은 수익형 부동산으로 향하게 되었네요. 조정해제 지역은 아파트 매수세가 살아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지만 광역시급에 한해 여전히 분양권 삼 년 전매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큰 움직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수도권과 충남 지역 내에서도 천안은 오히려 주거용 오피스텔 위주의 수요가 움직이는 분위기입니다. 금리 인상으로 아파트 대출 규제로 실거주자분들이 월세보다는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오피스텔의 선택이 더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천안 중심지인 신불당 동문디이스트 트윈스타는 불당동 상업지구에 건설되는 오피스텔로 A와 B의 두 개의 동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A동은 천삼백오십 평으로 지하 오 층으로 삼백육십사 실이 건설되며 사백십사 대 주차시설, B동은 천이십삼 평에 이백칠십삼 실로 되어 있으며 지하는 육 층까지 주차시설로 이용되며 삼백사 대입니다. 두 동 모두 십오 층으로 건설되며 사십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형으로 투룸, 쓰리룸 형태의 주거용 오피스텔로 구성이 됩니다. 신불당 동문디이스트 트윈스타 단지는 자신만의 기술과 상품 개발, 디자인, 철학 등이 가미되는 새로운 디이스트 브랜드의 주거용 오피스텔로 지어지는 만큼 실생활을 편리하게 해줄 다양한 혁신 설계와 상품으로 구성이 되며 일 인 가구와 신혼부부, 어린 자녀를 거느린 이에서 삼 인 가구를 위한 이 룸, 삼 룸, 복층 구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평면을 선보여 수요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혔으며 기본 천정고를 타 상품 대비 더 높여 넓고 쾌적한 주거 공간으로 설계됩니다. 청약 통장 없이도 재당첨 제한도 없고 주담대도 가능하여 여러 제한으로부터 매우 자유로운 현장입니다. 생활 인프라가 우수하여 거주하기에도 우수하니 앞으로 더 많은 인원이 몰릴 것으로 보여 빠르게 빠질 것이라 여겨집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원하시는 곳을 서둘러 선점하셔서 입주 또는 투자에 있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불당 동문디이스트 모델하우스 상담 예약은 필수입니다.